할렐루야.
아멘.
인사 한번 하셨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한 가지 더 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가지 더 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아 누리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 누리세요.
네. 받기만 해가지고는 안 돼요. 그죠? 누릴 줄 알아야 돼. 누릴 줄 알아야 돼. 누리지 못하면 그같이 불행한 거 없어요. 그죠? 많은 사람들이 많이 가지려고 애를 쓰고 빼앗고 뭐 죽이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누릴 줄 몰라. 그러니까 그러는 거야. 그렇지만 누릴 줄 알면 조금 가져도 행복하고 많이 가져도 행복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죠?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아멘.
아, 금년 한 해 행복하게 보내셨다고 장담하시나요?
아멘.
할렐루야. 예, 저도 행복하다고 장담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laughs> 말이 이상하죠? 예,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야 마땅하고 또 항상 우리는 행복하다고 고백해야 돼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어, 지금까지 해보지 않은 말씀이죠. 들어보지 않는 말씀이죠. 근데 오래전에, 오래전에 제가 한번 했던 거예요. 설교를 했던 겁니다. 오래전에 한 십 년도 넘습니다. 이 한 지는. 예, 했는데 이제 조금 이제 고쳐가지고, 어, 다시 이제 또 한번 하는데, 새해를 맞이하는 그 지금 몇 분 전, 한 삼십여 분, 삼십 분 정도 남았네요. 한 해가 이제 바뀌려면. 옛날에 그, 어, 천구백 년대, 천구백구십구 년, 그럼 이천 년이죠. 그 다음에 근데 이천 년 되면 뭐가 막 바꿔진다, 뭐, 뭐가 뒤집어진다, 막 그러면서 많은 유언비가 막 나돌았어요. 그러면서 은행에다 돈을 얼마 넣어놓으면 그게 착오가 생겨가지고 막 불어나가지고 엄청나게 돈이 될 것이다, 막 그런 말도 있고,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게 갖다 은행에 돈 넣은 사람도 있고 그랬어요. 근데 아무 일도 없었어. 그죠? 하나님의 시간표는요, 우리 인간의 마음대로 돌아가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한번 계획해 놓으면 창조의 그 근본 원리를 따라서 운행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인간이 헌해 새해 이러는 거지, 하나님은 항상 새해야. 아멘.
아멘.
하나님은 항상 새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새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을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되면 세대, 새해에 대해서는 또 기대감을 갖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기대감을 가져. 아, 새해에는 어떤 어떠한 일을 하고 싶은데 그게 될 수 있을까? 그래서 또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꿈을 막 가지잖아요. 근데 그게 내가 꿈을 꾸고 계획한다 해가지고 그대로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네가 계획은 하고 네가 꿈을 꾸지만 그걸 이루시는 분은 누구다? 여호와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할 거니까 알아서 하세요. 그게 아니고 우리는 꿈도 꾸고 계획도 세우고 다 해야 돼요. 그리고 그걸 이루고 가기 위해서 노력도 해야 돼요. 근데 거기다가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잘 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죠?
아멘.
예, 그래서 새해를 지금 몇 분 앞두고 우리의 예, 마음 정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고 하면 새해가 되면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걸 계획을 해야 되겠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한다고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정립해야 된다. 아멘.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정립해야 돼. 그래서 오늘 본문 보면 뭐라고 그래요? 사람의 본분이 뭐다 이랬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십이 절. 자, 말의 결국을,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뭐가 사람의 본분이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본분이다. 본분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죠? 그걸 꼭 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 할 일이다 그 말이에요. 알기 쉽게 이야기하면 할 일이다. 사람이 할 일이다 그거. 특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할 일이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그 다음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해요. 선악간 그랬어요. 선악간. 하나님은 선도 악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선은 선으로 갚으시고 악은 악으로 갚으시고, 그래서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으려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똑바로 세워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이죠? 아멘을 잘하면 그대로 된다 그랬죠? 아멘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 전도서를 기록한 솔로몬은 물론 하나님의 그 감동을 받아서 기록한 거지만 자기가 생애를 다 살아보고 나서 말년에 실패하고 나서 자기가. 솔로몬은 어떤 분이라고 했죠? 전무후무한 왕이라고 해서 전무후무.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전에도 너 같은 왕이 없었고 후에도 너 같은 왕이 없을 것이다. 그 말이거든요. 아멘이죠? 그런 왕인데 그런 왕이 마지막 때 뭐라고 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성, 섬기는 것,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하나님 명령을 그대로 따르는 것, 하나님이 가르치는 대로 사는 것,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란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정말 사람의 본분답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솔로몬은 부귀영화를 많이 많이 누렸던 사람이에요. 얼마나 많이 누렸냐면 이웃나라 왕들이 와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갔어. 예. 왜? 너무너무 왕궁도 멋있고 좌석도 멋있고 먹는 것도 맛있게 좋은 것만 많이 먹고 또 그 같이 둘러선 사람들도 다 멋있는 사람들이고 다 행복한 사람들 같이 보이고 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 이웃나라 왕들이 와가지고 깜짝 놀라고 간 거예요. 그런데다가 솔로몬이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지혜라고 하는 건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셔야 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를 따라서 살아가는데 정말 하나님이 행복하게 살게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게 살게 했는지 모른다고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죠? 예, 우리 저 박도관 집사님 오셨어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박수 한번 쳐드리세요. 그래도 잊지 않고 그냥 이렇게 꼭 작년에도 오셨지 않아 아마? 그랬죠? 오셨던가 안 오셨던가?
재작년에.
예, 재작년에 오셨나? 예, 오시는데 이제는 뭐 이제 이십육 년에는 이제 자주 자주 주일날마다 오시겠죠?
아멘.
아멘이죠?
아멘.
왜 아멘?
아멘.
<laughs> 예, 뭐 억지로는 안 해도 돼요. 스스로 오는 게 그게 복이야.
아멘.
그렇지만 목사는 의무가 있어서 그래요. 의무. 예. 한 영혼 한 영혼이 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강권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서운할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행복해야 돼요. 왜냐? 아, 목사님이 나를 저렇게 관심 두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은 부귀영화를 많이 누리면서 살았던 그런 사람인데 그가 나중에 타락했어요. 타락. 왜 타락했냐면 외국 공주들을 와, 왕비로 삼은 거야. 부인을 삼은 거야. 그런데 부인을 몇 명 삼은지 아세요?
천 명, 천 명. 천 명이나 살았어. 천 명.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다 유다인들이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게 아니고 이방, 이방인들, 이방인들. 이방인들이 거의 다 이방인들이니까 그들이 계속 솔로몬을 꼬드긴 거야. 우리 신 모실 산당 하나 세워주세요. 또 이쪽 안에 갔다가 우리 신당 하나 세워주세요. 이래가지고 산마다 골짜기마다 막 신당이 다 세워진 거예요. 하나님은 성전에서 예배드리라고 그러는데 신당에 산당에서 하나님이 예배가 되겠어요? 그건 우상 섬기는 곳이지. 그러다 보니까 타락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는 하나님 앞에 매맞고 자기 나라를 그 나라 통일 왕국을 두 쪼가리 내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그건 그 아들 때에 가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을 하셨습니다. 뭐라고? 내가 너희 아버지 다윗과 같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나를 잘 섬기고, 예, 하나님 뜻대로 내가 행하고 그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면 네, 네 대대가 견고하게 서게 해주겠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너는 전무후무한 왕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러면서 또 무슨 말까지 했냐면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다든지 다른 짓을 하면 그 왕위를 내가 쪼개버릴 거야 그랬어요. 나라를 쪼개버린다고. 그래가지고 자기 아들 대에 가가지고 그러나 너 시대에는 하지 않고 너 후대에 가서 하겠다. 그랬더니 그 아들 대에 가가지고 나라가 두 개로 쪼개졌어요. 그래가지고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렇게 두 나라가 돼서 살았습니다. 근데 그들이 다 악한 길에 빠져가지고 결국은 망하고 말았어요. 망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 솔로몬이 그렇게 인생을 살다 보니까 깨닫는 것이, 아, 하나님을 잘 섬겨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 인생에 사는 모습이다. 그게 의무다. 그게 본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무슨 말이 이해가 가죠?
아멘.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생각해야 돼. 그럼 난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렇게 살아야 되겠지? 어떻게? 하나님의 본분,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본분대로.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 일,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가 가깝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이게 무슨 말이죠? 기회 있을 때 기회 잡으라 그 말이에요. 다 늙어가지고 쓸모없을 때 그때 오지 말고 팔팔하고 힘 있을 때 와라 이 말이에요. 아멘이죠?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도요. 하나님도요. 젊은 사람을 더 좋아한대. 그러잖아요. 청년 때 공고하게, 공고하다는 건 무슨 말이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 어려운 일이 생기고 이럴 때 그렇게 되기 전에 오라 그 말이에요. 우리 인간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인도하심과 그 도우심을 따라 살지 아니하면 행복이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른 데 가서 찾으려고 그러잖아요. 그 행복을. 그러나 많은 어려움과 고통 속에 사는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나오면 평화를 누리는 거예요.
아멘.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잖아요. 막 힘들고 어려웠다가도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고 나면 아유 그래도 살맛 나네 그러잖아요. 그죠? 네, 그런 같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주 잘 정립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년에는 하나님과 관계를 잘 정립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가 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 말은 마태복음 육 장에 나오는 말을 그랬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먹고 입고 마시는 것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때를 따라 공급해 준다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거, 그런 염려하는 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다 그랬어요. 그래서 솔로몬의 영광이, 솔로몬이 그렇게 전무후무한 영광이라 하더라도 들의 꽃보다 더 아름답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솔로몬이 전무후무한 복을 누렸던 그런 왕이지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사는 것보다 훨씬 못 살았어요. 그 사람들은 전화기도 없었어요. 어디가 뭐, 뭐, 뭐 포지, 뭐 파이브지 뭐 그런 거 어디가 있어 거기가. 없었지. 그랬는데도 전무후무한 복을 누렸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는 더 많이 누리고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항상 불평불만이야.
그러면 안 되겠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정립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잘 정립해요. 아멘.
아멘.
인간과 부모 자식 간에도 형제 간에도 부부 간에도 이웃 간에도 관계를 잘 정립해요. 원수 맺지 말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원수 맺지 말아야. 우리는 이 세상에 원수 맺고 살라 그러면 한이 없어요. 세상 돌아가는 거 보세요. 내 편 아니면 다 죽인다고 그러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한쪽 편 서로가 그래. 한쪽 이쪽 편은 이쪽 편에서 또 그러고 저쪽 편에서 또 그러고. 그래 맨날 싸워. 그러니까 평화가 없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막 벽을 그냥 일 미터씩 막 두껍게 한다잖아요. 응? 그래가지고 혹시 누가 죽일까 봐. 그렇게 두려우면 그렇게 나쁜 짓 하지 말아야 되지. 그러잖아요? 뭔가 두려운 거 있으니까 그렇게 염려가 하는 거야. 부자들 보세요, 부자들. 부자들 보면 집 그 가보면 담도 높지. 거기다가 위에다 철조망 쳤지. 또 그 철조망 치는 거기다가 그 유리 이렇게 깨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또. 그리고 이제 사방에다 또 엉엉 강아지, 강아지가 아니지 큰 개 갖다 놔놓고. 그거 말이야 또 경비소, 경비소 써 있고 막. 그러면서 잠을 못 자. 걱정돼가지고 혹시 죽을까 봐. 그 왜 그러냐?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잘 정립하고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잘 정립하고 염려가 없다는 거죠.
아멘.
아멘이죠? 그래서 누구하고도 원수 맺지 마세요. 나를 때려 죽였, 죽인다고 그런 사람이라 하더라도 원수 맺지 마시고 그를 축복하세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뭐라고요? 원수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해라. 아멘.
아멘.
그래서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인간과의 관계가 잘 정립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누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사람의 이야기를 할 때는 그 사람의 가장 좋은 점만 이야기해 주는 게 좋아. 나쁜 점은 그냥 숨겨놓고 그건 나중에 하고 단둘이 있을 때만 하고 다른 사람이 할 때는 좋은 얘기만 해주는 거야. 정남준이라는 사람, 정남준이 목사 그것 아이고 그 꼴도 보기 싫어. 막 밖에 나가서 그래봐요. 누가 여기 교회 오겠어요? 그러잖아요. 아이고 우리 목사님 멋지게 생겼고 설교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찬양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기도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막 이러면서 칭찬하고 자랑해봐요. 어, 그래 한번 나 가볼까? 그러고 오는 거지. 그러잖아요. 음. 우리 집안도 마찬가지. 집안도 집안 문제도 밖에 나가서 우리 집 참 행복하다. 우리 애들도 이러쿵저러쿵 어, 누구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자랑을 많이 하면 얼마나 좋으냐 이 말이에요. 근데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막 이러면은 안 되겠죠. 다른 사람이 아이고 저거 맨날 저런다 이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과의 인간관계가 잘 정립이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우리가 모든 관계, 하나님과 나의 관계라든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파괴시키는 원인이 있어요. 원인. 깨트리는 원인이 있다고요. 그게 뭐냐? 죄래, 죄. 죄를 지으면은 관계가 안 좋아져. 세상에 전쟁이 일어난 게 왜 일어난다고 그랬죠?
먹을 것 때문에.
먹을 것 때문에. 많이 먹으려고. 많이 먹으려고 땅을 많이 차지하는 거야. 그다음 많이 심어서 많이 먹으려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싸놓고 그러고 있어. 다른 사람 막 굶어 죽는데. 네? 다른 사람 굶어 죽어 하루에 한 끼도 못 먹는 그런 사람도 있는데 자기는 그냥 막 최고급 세단 타고 다니고 그냥 살이 쪄가지고 막 어쩌고 저쩌고 꼼짝 조금 조금 힘든 데 가면은 <laughs> 이러고 그럼 되냔 말이에요. 그거 좀 나눠주면 되잖아. 그죠?
아멘.
예. 그래서 욕심이 죄잖아요. 욕심이 자한테 뭘 낳고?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렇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죄의 근원은 뭐야? 죄의 근원은 욕심이다, 욕심. 그래서 관계 정립을 잘해야 되는데 죄를 자꾸 회개해야 돼. 자꾸 해야 돼. 그래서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나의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안 들어주고 우리를 벌을 내리고 우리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이런 것들은 우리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 때문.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도가 응답된지 안 된지 몰라도 그냥 기도해요.
아멘.
기도가 안 됐다고 생각돼도 그냥 해요.
아멘.
그러면 나중에 지나가고 나서 보면 응답이 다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이죠?
아멘.
음. 참 사람 사는 게 참 변덕이 많은 게 우리 인간이야. 그래 안 그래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라도 똑같아요. 목사라고 뭐, 뭐 하나님 같은가요? 아니야. 옛날에 어떤 성도님이 늙은 할머니가 어, 교회를 나갔는데 교회 나가서는 자기 생각에는 목사님은 화장실도 안 가는 줄 알았대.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없더래. 그래서 물어봤대. 어디 갔다 왔냐 그래. 화장실 갔다 왔어요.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도 화장실 가시오 그랬다는 거야. 그러면서 엉엉 울더라는 거야. 아이 우리 하나, 우리 목사님도 화장실 갔대 그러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생각하기를 천사같이 생각한다니까요.
아멘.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죠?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천사 같길 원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조금만 실수해도 예수 믿는 것들이 그런단 말이야. 한 사람이 그랬는데 막 것들이래 그럼 다 그런다고 그러는 거야. 목사 한 사람이 뭐 좀 잘못하면 목사가, 목사들은 다 그래 막 이러고 그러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기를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이죠? 그래서 그런 기대감에 저버리지 않도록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잘 정립을 하고 또 내 이웃과 인간과의 관계, 인간관계 잘 정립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내가 왜 누구하고 친하지 못하고 그런가, 그럼 나를 돌아보는 거야. 아, 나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정립이 안 되고 이웃과의 관계가 잘 정립이 안 되는 원인이 뭘까 찾아보면 알 수 있어요. 아, 내가 이런 실수를 했구나. 아, 이런 잘못을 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아, 그건 내가 하지 말아야지. 하나님 앞에도 회개하고 이웃한테도 아, 내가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이러고 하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질 않아요. 그러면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거예요. 아멘이죠?
아멘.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욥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아멘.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면 복이 임한대요. 복이. 얼마나 좋으냐고. 아멘이죠?
아멘.
아멘이야. 그래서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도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관계 정립이 아주 잘. 하나님 오라고 그러잖아. 하나님 좀 와봐. 나하고 이야기 좀 해보자. 한번 따져보자. 왜 우리 관계가 이런지 한번 따져보자. 그러면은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어때요? 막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나하고 한번 이야기해보자. 뭐가 잘못됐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그리고 뭐가 잘 됐는지, 그럼 내가 다 해줄게. 이거잖아요. 아멘이죠?
아멘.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깨끗게 해준대요. 얼마나 좋아. 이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죄를 깨닫고 악한 길을 떠나고 회개를 하면 하나님 복을 주셔요. 복을 주셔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강도 둘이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사형이 지금 내려주고 있는 거야. 그런데 한 강도가 예수님 앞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가로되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얼마나 간단해 천국 가는 거야. 그러잖아요. 평생 죄만 짓고 있던 사람도 예수님 만나서 예수 이름만 불러도 그냥 천국 가잖아. 그 얼마나 행복하냐 이 말이에요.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을 오늘이 마지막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예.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내일이라는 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예, 내가 오늘 잠자다가 내일 천국 가서 눈 뜰 수도 있거든요. 그죠? 근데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그래도 오늘 잠들었다가 내일 천국에서 눈 뜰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 안 믿으면 어디서? 지옥에서 눈 뜨는 거지. 그러니까 예수를 꼭 믿어야 되는 거야.
아멘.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종말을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오늘이 나의 마지막이다 생각. 그래서 저는 설교를 준비할 때도 해놓은 것도 또 보고, 그 다음에 또 보고, 또 보고 그래요. 또 보고. 했던 것도 또 보고. 가지고 아 여기 이건 단어가 좀 잘못됐구나 하면 또 고치고. 이렇게 몇 번씩 그렇게 한다고요. 그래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이 그런 삶이 돼야 된다. 히브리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우리 사람은 다 죽는데, 그런데 죽을 때 심판이 있대. 무슨 심판? 천국 가는 심판, 지옥 가는 심판. 할렐루야.
아멘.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천국 갈 줄로 믿어요. 예, 다 천국 가는 거예요. 예, 확실하게 믿어야 돼. 예, 괜히 또 아이고 나, 나 실수해서 안 될라나? 그거 아니야. 하나님은 실수해도 천국 데리고 가. 한 번 하나님을 선택하면 절대로 안 놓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깨를 부려도 하나님은 결국 끌고 가는 거야. 아멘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죠? 예, 그래서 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는 때 인자가 오리라. 항상 준비하고 있으래. 예수님 맞을 준비. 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에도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날과 시를 알지 못하니까 깨어있으래. 깨어있으래. 깨어있으라고 하니까 그럼 잠도 안 자고 깨어있나 이러지 말고 우리 영혼이 깨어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그 확신, 그리고 나는 하나님이 부르면 나는 슉 간다는 확신, 그리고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잘 정립하고 이웃과의 관계도 잘 정립하고 죄의 모습도 다 벗어버리고, 그리고 내가 조만간에 하나님 부르면 난 간다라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그때 갈 때는 내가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가난도 아무 걱정할 게 없어. 거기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 아무개야 와라 그러면 나 좀 이따 갈게요. 그 노래처럼 육십에 부르니까 아직 할 일 많아서 못 가요. 구십에 불러 아니 더 있어야 돼요. 그러고 그러면 되겠어요? 하나님 오라고 그러면 할렐루야 그러고 가야지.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믿음으로 승리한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는